야, 님들 어제 그 올라간 영상 있잖아요. 바니가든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. 바니가든 그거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렸는 줄 알아? 존나 오래 걸렸어. 나 그거 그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. 나 빨리 자러 가고 싶었거든. 한 2시간 만에 끝내고. 그 4시간인가 거의 4시간 가까이 걸렸어요. 4시간 가까이. 그 영상 다 보면서 편집하다 말고 중간중간 뭐 한 거 없고 컷 편집이 너무 오래 걸렸어. 그 영상 이것저것 쳐내고 막 내용 쳐내고 이러다가 깔끔하게 연결해놓고. 근데 재밌더라고, 내가 만들고 나니까. 금발머리요? 그 다시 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는데. 카이 해야지. 슬레는 많이 해서 이제 슬레는 가기 전에 하려고 그냥 콤보 연습만 한 거예요. 6인 안 할 거야. 거의 주캐라서 지금. 근데 슬레이어는 콤보는 그냥 루프 두 번만 넣어도 세더라고. 그래서 더 어려운 콤보는 안 쓰려고. 아야. 야, 잘하는데 이 사람? 야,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요 지금. 오, 잘한다. 아, 섹스. 어? <laughs> 섹스. <laughs> 포스. 오. 아니, 어쩔 건데? 너가 이걸 이기겠다고? <laughs> 어쩌라고. <laughs> 답답하지? 어이 브리짓. 차렷. 똑바로 서라. 오, 후드락 잘 끊어.
그래. <laughs> 승령 의식 안 하지? 어우. Sacred Edge. 우! 5프레임짜리 기본기가 어? 선자세면 후드락을 끊기가 힘들어요. Yes! 빵! 어, 내미네? 얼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. 무적기 의식 안 하지? 오케이, 너 버스트 빠졌어. 어? 잠시만. 이러면 내가 유리한 거 아니야? 어바짝! <laughs> 오케이. 그럼 솔로 할걸, 진짜. 뭐야, 서버 왜 이래? 아, 다른 사람이에요? 아, 진짜? 아, 뭐야, 시청자분 아니었어, 이 사람? 헐. 아니었다고? 진짜로? 어, 진짜? <laughs> 알겠어. 오, 아니, 내밀면 안 되죠. 이게 죽네. 호. 오! 오! 오, 저기서 홍이 왜 나와? 깜짝! 아, 클립 못 넣어서 못 죽였다. 아, 나 환경은 왜 켰지? 저 바다 소리 들리는 거 싫은데. 죽었죠? 우. 원래 솔은 뻔뻔해져야 돼요. 아.
오케이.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. 채팅 규칙을 바꿀 겁니다. 새로 만들 겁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모를 수도 있는데 제가 예전부터 방송하면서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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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 썼던 게 하나 있어요. 존나 기분 나빴었거든요, 솔직히. 이제 와서 말합니다. 엑셀 하시는 분이었나? 내 방 와가지고 그 옆집이 게임 방송 끝나고 막 이곳저곳 호스팅 하던 시기였음. 옆집이 방송 끝나고 막 이곳저곳 호스팅 하던 시기였거든요. 그 부시님이 나한테 갑자기 방송을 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분이 그런던 시기가 있었어요. 방송 끝나고 끝날 때 갑자기 채팅창 현재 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 메뉴 키더니 이 사람 왜 보고 있어요? 왜 안 켜요? 하면서 고로시 하던 시절이 있었음. 그 고로시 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그때 이제 딱 내가 들킨 거야. 나 보고 있었거든요. 채팅도 안 치고 보고 있었어요. 나 방송 키라고, 방송 안 키면 강퇴한다 <laughs> 이러면서 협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 알바하고 있는데 못 켜요. 그냥 강퇴해라 <laughs> 이러고 해서 강퇴를 당했어요. 당했었어. 그래서 다음날에 방송을 켰거든? 내가 켰어요. 내가. 그 어떤 X라는 분이 와서 나한테 그 채팅을 치는 거야. 왜 키라 할 때 안 킴? 아니 내가 그래서 X라는 분이 나한테 와서 말을 한 거야. 왜 키라 할 때 안 켰냐고. 아이고 나도 뭐 키고 싶을 때가 있고, 키기 싫을 때가 있고, 그리고 그때 알바하고 있었다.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. 그랬더니 아니 뭐 몰아주겠다는데 왜 안 키지? 막 약간 좀 당연히 규모가 그쪽이 더 크잖아요. 그쪽도 구독자가 더 많고 팔로워도 더 많고 그러니까 맞잖아. 그 팩토스잖아. 그러니까 막 몰아주겠다는데 왜 안 키지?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거 보고 좀 솔직히 기분 나빴어요. 여기까지는 그러려니 할 수 있어요. 솔직히 말하면 난 그러려니 했어. 그러려니인데 이 다음이 용서가 진짜 안 됐어요. 빨대 꼽아서 컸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이거 보고 진짜 너무 화가 났는데, 그래서 그거 듣고 아마 그 내가 좀 그날은 빨리 껐어. 짜증나가지고. 아니 진짜 이렇게 그렇게 말을 했었거든. 나랑 실제로 얼굴도 본 사람이야. 내가 이때 진짜 기분 나빴는데 밴했나요? 아니요, 밴 안 했어요. 진짜 기분 너무 나쁘더라고. 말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이거는? 이건 빨대용. <laughs> 그래서 너무 말을 심하게 하더라고. 그분은 누군지 말을 안 할게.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야. 나 그래서 채팅 규칙을 만들 거야 요번에. 실제로 뵀던 분이었어요. 실제로 뵀던 분이어서 실제로 뵈었던 분인데 그런 말을 한 거임. 아니 이게 진짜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제 와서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채팅 규칙 너무 무례한 채팅은 하지 마라 라고 그렇게 새로 바꿔 놓을 거예요. 솔직히 이제 와서는 좀 가끔 생각나서 기분 나쁜 정도인데 그때 당시엔 진짜 너무 기분 나빴어요.